돈의 알람 다 끄- 지금 꺼도. 아니, 좀 더 끄자. 열한 시에 끄자. 유힘 다 사놨어요. 유힘 여기 열 개나 있어요. 개 많습니다. 슈퍼파워 있고, 반빨별 있고, 장비명자 있고, 익스레드, 익스그린 다 있고, 힘민첩 다 있고. 쓰리브 빼야 되거든. 얘가 피소모 해가지고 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익스그린 먹을 거니까. 오케이. 키세 이렇게 됩니다, 현재. 오케이. 여기에 시드링 자리. 근데 제 키세 좀 어려울 텐데. 제가 손을 나눠서 쓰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어요. 헷갈릴 수가 있어서. 아, 지금 다 너무 떨린다. 아, 이거 참. 한 판만 더 해볼까? 존나 무서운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에픽 이 팟 어떻게 됐어? 에픽 이 팟도 다 구하긴 해야 돼. 음. 세 명 더 와야 돼, 세 명. 다섯 명씩 있어야 돼가지고. 당나 있구나. 잠깐만, 쪽지 누구 한대? 아니, 쪽지, 쪽지 누구야? 쪽지 no! 쪽지 하지마. 자꾸 화면 가려야 돼. 그리고 애초에 카드팩 안 살 겁니다. 그냥 바로 갈 거예요. 시간 아까워요, 카드팩 사는 거. 네, 숍 무조건 긴 거 갖고 가야 돼요. 숍 무조건 길어야 돼요. 그냥 짤 없이 무조건 엄청 길어야 돼. 음. 히어로요? 히어로 있나? 잠깐만. 히어로 없어요. 히어로 오면 좋은데 분노만 주면 안 돼요. 분노 주면 큰일 납니다. 북극은 오십 분. 어차피 나 이십 분 안 걸려요. 음. 야, 일단 한 판만 더 싹 해보자. 분노는 왜 안 되냐고. 팬텀이 법지, 법지 분노 주고 있어요. 주면 망합니다. 더 짧은 걸로 바뀌어가지고 큰일 나요. 그냥 에픽만 주면 돼. 히어로 에픽. 어, 저 오셨다 한 분. 에픽탄 이로 하면 될 듯? 자, 한 번 더 손에 이거 볼게요. 리튼하면은 절대 안 돼. 이 약물고. 이번 판 진짜 찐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서버도 잘 선택해야 할 듯. 한 곳에 너무 몰리면 튕기거나 그러면 드드.
음. 자, 이번에 좀 약간 이악 물고 갈게요. 야, 어블! 비숍 없는데? 여기서 잠수. 오케이, 오셨다. 일단 긴 버프가 있긴 해야 돼. 어, 법, 법지가 좀 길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자. 이거 법지가, 어, 어, 오케이. 받았다, 받았다. 받았으면 됐어. 음. 아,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집중할게. 쉿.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딱딱한 소년.
아, 정신 안 차릴래?
침입자 제거 실패. 보안 단계를 격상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대상을 제거합니다.